여행중개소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나갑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을 보내드리기 위해서 또 나가는데 또 미국입니다. <laughs> 요새 1년 사이에 미국을 한 3번 정도 가게 되네요. LA 갔다가 이번엔 뉴욕 갈 겁니다. LA는 지난 가을 9월, 10월에 작년에 다녀왔고 1월에 시애틀, 라스베가스 이렇게 갔다 왔고, 이번에 이제 5월 연휴가 시작되는데 LA에서 업무차, 거기서 이제 뭐 이렇게 여행 관련한 그 마트가 비즈니스 좀 할 그런 일, 그 행사가 있어서 LA에서 겸사겸사 취재하고 여행하면서 그거 마치고 개인 이제 투어 일정으로 뉴욕을 갈 겁니다. 뉴욕, 저도 뉴욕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뉴욕 가서 또 재밌고 좋은 영상, 알찬 영상 보내드리기 위해서 오늘 떠나는데 한 열흘 정도 장기간 다녀올 것 같습니다. 아유, 좀 갈 길이 좀 또 답답하네요. 왜냐면 또 장기간 비행기를 타서 피곤해서. 하지만 또 좋은 일이죠, 그죠? 여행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재밌고 좋은 영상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여행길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몇 개월 말입니까? 내가 9월이야? 10월에 왔나? LA. 그래서 다시 오래간만에 와서 우버 타고 들어가도 되는데 일행들이 몇 명 있어서 일부러 또 좀 찍어보려고 지하철 타고 버스를 좀 타고 갈 겁니다. 물론 힘들겠지. 한 1시간 이상 걸릴 것 같아요. LA 공항에서 대중교통 타고 갈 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쉬운 방법이 여기 나와서 요 FlyAway 요거 어플을 깔아서 유니온 스테이션까지 가면 돼요. 한 9.5달러인데 유니온 스테이션까지 가면 거기서 지하철이 있으니까 거기서 타고 가면 된다는 걸 내가 저번에 영상에서 찍었나 모르겠다. 자, 버스를 탔습니다. 저번에 갈 때는 이 앱을 여기서 사서 QR을 찍었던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 바로 그냥 카드, 신용카드를 찍으면 되네요. 지금 여기가 오늘이 5월 며칠이야? 4일? 토요일이죠, 토요일. 네, 지금 현재 시간 11시, 낮 12시 정도 됐고, 역시 LA는 붐벼, 항상 붐벼. 아, 내렸습니다. 버스 내려서 유니온 스테이션에 내려서 지하철 B라인, 뭐 B도 있고 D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네. 몇 개 타서 또 올라가서 걸어야 될 것 같은데, 가서 이 고생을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주 오니까 이제 낯설지가 않고 뭔가 좀 알겠어요. 표를 끊을 때 그 라인에 내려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보라색이니까 B, D니까 밑으로 내려가야 돼. 가서 여기서 이제 여기 내려가서 끊는 거야. 여기 내려가서 이 지하철 표를 끊는데 사람들이 막 경찰이랑 안내원들이 엄청 많아지고 막 한 사람씩 붙잡고 얘기해주고 <gasps> 저기 경찰도 있고 대박이야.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게 지금 막 저기 보면은 사람들 다 깔리고 안내원들 저기 다 있고 도와주고 깔리고 경찰들 다 있고. 이거 이번에 그 우리 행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제일 큰 관광 무슨 여행 관련 그 이제 트래블 마트라고 그것 때문에 그런 거? 뭐 다 그냥 맨날 이랬으면 얼마나 좋아 미국. <laughs> 바로 7번가 여기서 내리면 되겠구나. 7번가요. 바로네. 그래서 시내 나가기도 되게 편하네. 역시 좋은 호텔은 교통이 좋아. 자, 체크인하고 좀 이따가 짐을 풀고 시내로 한번 헐리우드 쪽으로 한번 나가볼 예정입니다. 역시 인터컨티넨탈이랑 겁나 좋구만. 자, 원래 이 시간에 입실이 안 되는데 특별히 해주는 건가? 5927. 어떨지 한번 기대됩니다. 5927. 자, 무사히 왔습니다. 집에서 나와서 이게 몇 시간 만이야? 거의 집에서 나온 지 24시간 만인 것 같다. 항상 이래. 항상 24시간 걸리죠. 자, view를 먼저, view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한번 또 묵어보네. LA에 매번 오는데, View 끝내주고. 자, 역시 좋은 데를 주셨구나. In Los Angeles, everyone's a star. 이렇게 두 명 머무를 수 있고, 이거 다 돈이죠. 함부로 <laughs> 먹으면 안 되고. 자, 욕실하고 잘 해놨네. 잘 해놨고, 여기가 우리나라 그 대한항공 승무원들이 오면 여기 묵어요. 이게 대한항공 건데 팔았나 팔렸나 팔았을 거야. 이게 아마 매각했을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나가보겠습니다. 다행히 바로 앞에, 아, 비가 올 것 같네요. 바로 앞에 아까 들어온 것처럼 저기가 있어서 지하철 바로 빨간 라인 한 개 요것만 타면 바로 직통으로 가서 너무 좋다. 빨리 갔다가 볼일 보고, 볼일이 뭐냐면 저번에 봐둔 신발이 있거든요. 아직까지 있으면 가격 맞으면 사고 없으면 말고. 그래서 오면서 들어오면서 물도 좀 사고 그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또 자, 이제 나왔습니다. 확실히 뭔가 지금 달라졌어, 지하철이. 여기가 예전 이러지 않았어, 진짜로. 9월인가 그때 왔을 때만 해도 진짜 이러지 않았어. 자, 왔습니다. 그때 신발 가게가 어디였더라? 신발 가게가 여기였나? 여기 신발 가게가 바뀌었어? 아닌데? 여기 신발 가게가 있었는데? 아, 이쪽이었나?
저쪽이었나 신발 가게가? 여전히 헐리우드에는 미친놈들도 많고 이상한 놈들도 많고. 근데 최근에 지금 오니까 일본 애들이 좀 보이네. 뭐죠? 옷단위 때문에 일본 애들이 유니폼 사갖고 입고 돌아다니는 게 좀 보이고 하네요. 그때는 불과 며칠 차이 아닌데, 그때도 날씨 괜찮았고 가을인데 그때보다 사람이 훨씬 많아요, 관광객들이. 그때 이 정도로 없었고 여기가 헐리우드 맞나 싶을 정도였는데 저쪽에 전반적으로 차도 많이 늘어나고, 어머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그만큼 더 이렇게 많이 온 거야 이제 뭐? 그때는 뭐 코로나 안 끝났었나 그때도? 아무튼 뭐 여행자 입장으로서는 뭐 좋네. 활기가 좀 넘치니까. 자, 뒷골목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막 애들이, 젊은 애들이 막 자전거 타고 몰려가길래, 아, 냄새. 자식들 하지 말라는 거 타고. 뭐야 여기. 오, 뭐 자전거 동호회? 뭐 하는 거야 여기서? 그냥 지들끼리 모인 거 아니야 그냥. 뭐 별거 없네 여기. 뭐야 여기서 그냥. Souvenir shop. 저번에 이런 데를 안 가봤으니까 한번 가볼까? LA에서 헐리우드 souvenir shop을 안 가봤어? 뭐 저번에도 안 샀는데 이번에는 사겠어. 오, 이건 멋있네. 오, 이거 얼마야? 오, 이건 멋있네. 이 빌딩이 헐리우드 First National Building이라고 써있네. 헐리우드에서 첫 번째 national building이 뭐야? National <laughs> building이 뭐야? 어? National, 뭐 국가, 나라의 빌딩이란 얘기인가? 첫 번째 헐리우드에서 national building이라고 합니다. 맛있게는 생겼는데 별로 깨끗해 보이지는 않는다. 한국에 없는 거, 베이컨 싸준 Ranch McCrispy. 오, 이거 한국에 없는 건데 이거. 한국에 없는 건 한번 먹어볼 필요는 있지. 한국에 없는 거는. 깜짝이야. 한국 사람이야 설마? 그건 그렇고. 자, 저기 오픈버스 여러 가지 그거라. 빅버스부터 여러 가지가 있구나.
가운데 가서.
한국 사람이었어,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여기서 전도, 길거리 전도하고 있어. 대단해, 대단해. 머리를 이렇게 하고 모자를 이러고 쓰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나를 피해가네. 무슨 거렁뱅이인 줄 알고 피해가. 여행할 때는 오히려 이런 스타일을 좀 꾸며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네.
자, 여기는 또 souvenir인데 아까 거기보단 좀 싸지 않을까? 좀 외진 곳에 있어서. 그러니까 저쪽 돌비극장 있는 데서만 거기가 끝인 줄 알아서 아, 헐리우드가 별게 없네라고 생각했는데 이쪽으로 더 오니까 별의별 게 많네. 이게 쫙 더 볼 게 많네. 저기만 사람이, 저쪽만 사람이 몰려있지. 이게 뭐야, Egyptian이라고 뭐 이집트 무슨 박물관이야? 넷플릭스 스토어? 넷플릭스 스토어도 있네? 넷플릭스 스토어가 뭐 하는데? 안에 오니까 더 기념품도 싼 데도 있고. 아, 헐리우드 사인 간판을 못 봤는데 저쪽에 있나? 저번에 못 봤는데 한번 보고 가야겠다 오늘 이번에. 와, 야, 진짜 멋있다. 와, 표정이 진짜 나를 따르라야, 나를 따르라. 와, 여기는 밀리터리. 저런 가방이 이런 데서 파는구만. 우와. 야, 옷도 괜찮은 거 많을 것 같은데? 야, 의정부 동두천에 있는 미국 빼돌려 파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네. 예. 여기가 넷플릭스 스토어라고 해서 들어왔더니 오징어 게임, 역시 오징어 게임이 있긴 있네요. 워낙 인기를 히트를 쳐서 이런 캐릭터도 파네. 영희 인형과 이렇게 된 어른들의 동심이 파괴된다. 티저스가 다 파네. 45. 근데 이 한 벽면을 다 차지하고 있네, 오징어 게임이. 저번에는 내가 여길 못 왔는데 왜 안 왔지? 아, 재밌는 게 많네. 이쁘긴 한데, 아, 진짜 한국에는 없는 거예요. 근데 250, 300 막 이래. 300불, 250불, 250불만 해도 한국 돈으로 30만 원이 훨씬 넘는 거거든. 네. 그 돌비 스튜디오 거기 극장 있잖아요. 헐리우드 그 옆에 바로 있는데 저번에 왔을 때 여기까지 뭐 안 올라왔는데 올라오니까 재밌는 게 많네. 자, 드디어 아, 여기 넘어가면 바로 보이는 걸 내가 지금 이 개고생을 그동안 했네. 지금 헐리우드 사인을 내가 와서 한 번도 못 봤거든요. LA에 내가 지금 이번이 세 번째야 네 번째인가. 그런데 <laughs> 헐리우드 간판 있잖아요. 그 산 위에 저기 저기 있네. 아, 내가 오늘 어쩐지 뭐 고프로를 가지고 나오고 싶더라. 아, 저기 저기 있어요. 내가 당겨볼게.
저기 요거. 아, 이제서야 보고 가네 이거를. <laughs> 아, 저기 위에서 그래서 찍으라고 그랬구나. 이제 생각난다. 저기 위에서 저 쇼핑몰 난간에서 찍으란 얘기가 있었거든. 아, 거기 말고 여기도 좋네. 여기서 찍어도 되겠네. 여기서 한 장 사진 받고 가야겠다. 아, 뭐 파는 데야? 시네마북. 오, 이런 거 파는, 우와. 아, 포스터. 이런 거 포스터 파는 건가 보다. 멋있다. 보니까 이런 옛날 영화 포스터를 다 팔아요. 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부터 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게 하나에 15불. 15불. 내가 지금 몇 개 봤는데 사고 싶은 게 한 두세 개가 있어. 세네 개 정도. 또 와서 한번 생각해 봤다가 사야겠다. 나 마이클 조단 닮은 사람이 저여서 사진 찍어주고 알바하는데 닮긴 닮았는데 좀 <laughs> 어설프게 닮아갖고. 헐리우드 저 뒤쪽 헐리우드 아까 그 골목에서 인앤아웃 버거가 근처에 있다고 해서 지도 보고 찾아가는데 주위에 학교가 있네. 재밌네. 야구를 하는데 이따 가면서 다시 한번 봐야겠어. 이 미국이 어디야 또. 야구의 본고장 아닙니까? 야구의 본고장. 아, 또 사람이 많어. 좀 짱 박혀갖고 없을 줄 알았는데. 어메. 여러분들 인앤아웃 버거 컵 밑에 그 비밀을 아세요 혹시? 컵 밑에 뭔가 써있는 비밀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자, 이제 숙소 들어가서 물 좀 사갖고 들어가서 좀 쉬어야겠어. 아, 내일부터 또 고된 일정이 시작되기 때문에. 아, 미국의 스쿨버스는 참 이뻐. 자, 여기 도매로 파는 식료품점이 있다고 그래서 찾아가는 거거든요. 물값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찾아서 살 필요는 있습니다. 편의점은 비싸. 자, 물을 제가 좀 전에 샀는데 이게 얼마일 것 같아요? 이게 몇 리터야? 응? 3.78리터. 1달러 35. 대박이죠. 자, LA에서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LA의 인터컨티넨탈 호텔에 묵고 있는데 오늘 공식 행사가 좀 있어서 미리 좀 관련한 뭐 접수증 같은 거 받으러 행사가 열리고 있는 컨벤션 센터로 가볼 텐데 한 걸어서 20분 정도 넘을 것 같아요. 제가 또 평소에 한국에서 계속 걷기 운동을 했기 때문에 뭐 이 정도쯤은 껌이죠. 네. 오늘 이곳은 토요일 아침 지금 8시 반인데요. 인터컨티넨탈 호텔이 한국 사람이 많네. 대한항공 승무원분들도 거기다 여기다 묵으니까 로비에서 벌써 몇 명을 봤는지 모르겠네. 토요일 아침 공기가 너무 좋다. LA에 왔는데 이번에 저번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동네 안 묵으니까 다른 나라 온 것 같다. 토요일 아침이라 그런지 거리에 사람이 없네. 이 큰 거리에. 웬디스를 이따가 오면서 먹어봐야겠다. 아침 메뉴가 아니고 햄버거였으면 좋겠다. 웬디스가 나름대로 개성 있는 맛이 있죠. 왜 이렇게 줄 서 있나 봤더니 breakfast 24시간 동안 파는구나. 무슨 아침을 24시간을 팔어? 사람이 장난이 아니야. 줄을 엄청 섰어 이 아침에. 와, 씨, 뭐 팔길래? 아, 안에는 더 꽉 찼네. 하긴 줄이 이렇게 서 있으니까. 야, 저 건물 봐요, 저 건물. 저 건물 보면 중간중간에 무슨, 저기죠, 저. 멜버른의 그 이렇게 벽화 그거, 저 뭐라 그래, 전문용어로. 써놓은 거 봐요. 일부러 써놓은 건가? 보면, 그래미, 44회 그래미 어워드. 2002년에 열린, 아, 저기 계속 이렇게 쭉 있구나. 그래미 어워드 레코드 부분, 그 다음에 Song of the Year 부분, 수상자를 이렇게 해놨네. 그럼 여기도 있겠네. 2002년이었으니까, 2022년이니까, 이건 몇 년이야? 2021년. 아, 이렇게 그래미상. 그래미상. 그러니까 얘네들은 유명한 거는 지들이 다 해. 뭐 그래미 아카데미상. 아, 워낙 유명한 걸 한 게 아니라 워낙 미국이란 나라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1999년. 아. 자, 컨벤션 센터 옆에 아레나가 있어요. 여기가 LA 레이커스 홈구장인가 보다. 그죠? LA 레이커스. LA 70, 근육, 살아있는 근육. 제가 미국 프로농구는 잘 몰라서 옛날 마이클 조던 정도는 알지. 아, 그래서 경기 열리면, 아, 볼만 하겠네. 여기서 이제 아이스하키도 이 경기장이 변형 가능한가 보다. 아, 얘 뭐지, 누구지? 얘는 알 것 같은데? 얘, 코비 브라이언. 아, 유명한 이 사람 알지, 내가. 블랙 마마. 아, 이렇게 꽃도 갖다 놨네. 이 사람은 특별히 여기다 이렇게 해놨네. 그리고 여기 기념품 파는 아저씨들도 있고.
자, 오늘 LA다저스 경기를 보러 왔는데 먼저 여기 뭐죠? 들어왔고 여기 샵에 들어왔는데 야, 진짜 사고 싶은 건 많은데 좀 비싸다. 비싸서 또 이 모자도 있고 이미 선물로 받은 LA다저스 모자도 있어서 모자 예쁜 거 있으면 하나 살라고 그랬는데 생략하는 걸로. 왜냐면 우리 팀 선수가 있으면 사겠는데 없어서 생략하는 걸로 일단 좀 할 거고요. 자, 저번에 투어를 며칠 전에 그냥 경기장 투어만 왔었는데 그날 분위기랑은 완전히 다르네. 확실히 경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원래 고프로를 제가 찍는데 이게 카메라 반입 같은 게 좀 까다롭고 불편해서 그냥 일단은 제 아이폰으로 먼저 좀 그냥 찍는 걸로 해서. 자, 이런 분위기입니다. 오, 멋있다. 이건 뭐야? 움직이는. 먹을 거는 얼마나 하나? 나초, fries. 먹을 거는 뭐가 있어? Peanut butter, banana, jelly sandwich. 맛있겠네. 이 꼬리. <laughs> 한국 프라이드 치킨. <laughs> 가격은 비슷한 것 같다. 여긴 뭐 팔어? 아, 여긴 약간 칵테일 바네, 바고. 근데 이게 안에 있는 먹을 거 파는 그런 컨텐츠는 잠실구장이 더 다양하고 많은 것 같아요. 안에 없는 모자 있긴 있네. 중계 카메라인가 봐. 엄청 줌 이빠이다. 저기 서 있는 아나운서 잡혀있죠. 신기하다. 이런 걸 처음 봐서. 아, 이쪽으로 내야 쪽으로 오니까 사람이 엄청 많다. 여기는 장애인 좌석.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잘 돼 있는 나라 중에 한 곳이죠, 미국이. 저기는 팬들의 특별 가격으로 파는 데가 봐. Fanfare. 나초, beer도 파네. Beer 한번. 자, 야외 쪽으로, 아, 야외랜다. 외야 쪽으로 한번 나와봤는데, 이 구장이 좀 완만해. 이게 완만해서 굉장히 어디에서나 굉장히 가깝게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잠실구장에 비하면 경기 보기에 어디나 굉장히 좀 편한 것 같아요. 여기서도 완전 외야인데 얼마 안 돼 보이거든요. 근데 한국은 굉장히 멀어 보이는데 자, 어쨌든 LA 다저스가 이기고 있고 이제 몇 회 안 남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마저 보고 또 밤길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무튼 조심해서 오늘 들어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또 일정이 있어서 6회 말까지만 보고 귀가를 합니다. 사실 그 메이저리그 경기를 직관 한번 해보는 게 예전에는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이제는 뭐 감도 별로 없네요. 근데 경기장 스타디움 근처가 너무 이쁘다. 네. 자, 숙소로 한번 돌아가서 오늘 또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